야, 이 새끼야, 법대로 해.
자, 우리 오늘 또 꼬꼬부부예요.
네.
타이틀이 이래요. 타이틀만 보면은 좀 궁금해요. 정말로 무슨 일인지.
음.
주말마다 오는 시어머니 때문에 정신과 상담을 고민하는 며느리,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라는 게 타이틀인데, 와, 이거 변호사님 제목만 들어보면 시어머니가 굉장히 무슨 막 굉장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것만 같네요.
네. 음. 네. 이 오해 소지가 있는 제목인데 또 내용은 좀 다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예, 예. 그쵸. 한번 볼까요? 예.
네. 일단 제목이 말 그대로 매주말 아기 보러 오시는 시부모님이라는 제목이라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작성자 이 A씨 여자분인데 엄마죠.
네.
엄마가 이제 글을 올리셨어요. 처음에는 독박 육아라서 너무 힘들고 남편이 주말까지 일해야 되니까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주말에 이제 부모님을 불러서 아기 봐달라고 하자. 남편이 먼저 얘기를 했나 봐요. 지금 말이 문맥이 좀 이상한데 처음엔 이제 이 아내분이 독박 육아 하다시피 하니까 너무 힘들어 하니까 이 남편분이 그러면 우리 부모님 불러서 주말이라도 좀 아기 보는 거 도와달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죠. 남편이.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시부모님이 처음에는 뭐 아기랑 놀아도 주시고 뭐 기저귀도 갈아주시고 낮잠도 재워주시고 뭐 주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럼요.
네. 괜찮잖아요. 여기까지는. 예, 예.
머무는 이제 시간도 점점 길어지셨대요.
아, 그러면서 처음에는 이제 아기랑 잠깐 오셔갖고 잠깐 놀아주고 또 가시고 이렇게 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아기 잠까지 재우고 가시고, 그러다가 밥까지 먹이고 가시고, 이러다 보니까 집에 쭉 길게 있게 됐겠네요.
네, 네. 음, 네. 네, 이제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또 남편이 이제 아내가 계속 일을 그러니까 아이를 봐야 되니까 피곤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남편이 보고 방에 들어가서 좀 자라고 이제 예, 계시니까 남편도 있고 하니까 자라고 하는데 이제 내가 막 들어가면 또 시부모님이 아기가 깨면 아유 엄마가 들어와서 깼어 뭐 이렇게 말씀을 또 하신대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시부모님들이 와 계시니까. 예, 예. 예. 조금, 아, 이게 약간 본의 아니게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자기도 모르게 눈치가 보이니까 주방에서 뭐 설거지를 하거나 뭐 아니면 뭐 집안일 또 뭐 할 거 없나 눈치가 보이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제 내가 계속 그런다 라고 하면서 식사할 때도 뭐 어머니께서 남편한테 너 이제 주말에 청소하지 마 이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네네. 예. 그냥 남편한테 한 말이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내분이 느끼기엔 또 나보고 청소하라는 건가?
충분히 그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예. 예.
또 출근길에 남편이 뭐 음식물 쓰레기 버려주면 남자가 그런 거 하는 거 보기 안 좋아. 또 이렇게 말씀도 하신대요.
아, 또. 그럼, 아, 이것도 나보고 하라고 지금 저렇게 돌려 말씀하시는 건가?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하루는 또 이제 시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점심을 차려주셨는데 다 같이 먹으려고 하는 찰나에 아기가 울어서 가서 이제 아기 수유하고 왔더니 그 사이에 밥 그냥 다 먹고 다 치워버리고 설거지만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보고 이제 너무 눈물이 났다.
좀 섭섭하셨을 수 있어요.
그쵸. 좀 섭섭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리고 뭐 그러니까 내용을 보면 뭐 냉장고를 보시면서 이제 시부모님도 시어머니께서 뭐 냉장고를 보시면서 우리 아들 뭐 먹을 게 있나 이렇게 보시면 그냥 또 뭐 그렇게 보시나 보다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아, 냉장고 또 뭐 채워놔야 되나?
예. 예, 예, 예. 예. 아, 저것도 돌려서 우회적으로 말씀하시는 건가?
네.
예.
이제 이렇게 말씀 하나하나가 다 콕콕 박히고 이제 신경이 쓰이게 된 것 같아요, 이분이.
네네.
그래서 아기 보고 싶어하는 시부모님 마음도 이해가 가고 나한테 잘해주시려고 노력하는 것도 아는데 이 스트레스 받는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모르겠다.
예.
정신과 상담 같은 걸 받아봐야 되나.
네네.
이렇게 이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약간 애매해요. 그쵸?
애매하죠. 애매하죠.
지금 왜냐면 사연 당사자분도 알고 계세요.
네.
이게 지금 시어머니가 일방적으로 막 이렇게 시집살이를 시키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알고는 계세요.
시집살이를 소위 말하는 시키다거나, 예. 그쵸.
그렇지만 지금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이런 애매한 상황에 이제 놓여 계시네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좀 말씀을 서운하게 약간 서운하게 들었을 것 같기도 들렸을 것 같기도 하다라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시부모님이 특히 이상하다기보다는 사실 내 부모님이 아니잖아요.
예. 예.
내 부모가 아닌데 불편한 건 누구든 마찬가지일 거고, 예를 들어서 아기를 봐주려고 친정에서 와 계셔도 남편은 당연히 또 똑같이 불편함을 느낄 거고, 심지어 저 아는 선배는 그 아기 때문에 그 처가랑 위아랫집으로 사는데 그것도 아직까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똑같죠. 예, 예, 예. 오, 예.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고부 갈등도 있지만 장서 갈등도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우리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일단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오는 불편함이 아닐까 싶고, 또 실제로 서운하게 말씀하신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지만 조금 예민하게 또 들으셨을 수도 있는 것 같고, 한번 왜 사람이 탁 예민하게 뭐가 딱 들리면 계속 그게 탁탁탁 귀에 꽂히는 게 있잖아요.
예. 좀 이렇게 그쪽으로 보면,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조금 봤을 때는 이 지금 여성분께서, 사연자분께서 이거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이제 추정인데요. 살짝 그 산후 이후에 조금 우울증 끼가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쵸, 우울증. 네. 그쵸.
왜냐면 지금 글이 단편적이어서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처음에 독박 육아해서 너무 힘이 든 상태라고 하셨었잖아요.
네.
그리고 또 본인도 이제 말씀을 하시기를 나한테 잘해주시려고 노력하는 것도 다 안다. 근데 내가 이게 그냥 나한테 힘들게 다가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 이 사연자분께서 지금 어떤 그 마음 상태가 굉장히 지치고 힘들고 근데 지금 타이밍상 보면은 그게 이제 출산하고 육아하고 그런 상황이라서 이게 워낙 뭐 이분의 어떤 기본적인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랑 상관없이 출산과 그 양육, 육아라는 이 상황 때문에 오는 그 스트레스 요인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마음이 취약해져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좀 접해지는 사소한 그런 자극들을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이시지 않나.
네. 그쵸. 출산 직후에. 네. 맞아요. 그쵸.
음.
그리고 어쨌든 뭐 시작은 도와주시려고 오셨고 또 어쨌든 뭐 보면은 뭐 나랑 남편의 식사부터 시작해서 뭐 아기들 뭐 좀 많이 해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다 챙겨주시고, 예, 맞아요. 예,
모든 게 다 좋을 순 없죠. 예, 모든 게 다 좋을 순 없고 뭐 어느 정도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사실 뭐 누구 편을 드는 건 아니고 이게 꼭 뭐 시어머니, 내 친정어머니 이런 거의 문제를 떠나서 한두 시간이라고 해도 아기 보는 거 정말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예, 예. 그럼요.
조카들, 친구, 애기들 저 한두 시간 놀아주면 그날 진짜 꿀잠 자거든요, 저.
그럼요. 진이 다 빠져요. 예,
<laughs> 근데 노년 육아, 황혼 육아 요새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 황혼 육아, 노년 육아로 우울증 앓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예, 너무 힘든 거죠. 많으셔요.
예.
맞아, 정말.
그 정도로 이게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고 뭐 보는 분 입장에서는 와서 그냥 아기랑 좀 놀아주시고 뭐 기저귀 몇 번 갈아주고 힘들지 않지라고 하지만 또 나름 시간을 내서 도와주려고 또 오시는 거잖아요.
음, 아니죠.
근데 이 불편함이 자꾸 너무 쌓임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두면 너무 이게 관계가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정도의 불편함이나 스트레스를 넘어선다라고 하시면은 이 도움 받는 거를 좀 그만하시고 어쨌든 뭐 지지고 볶든 남편분과 당사자들끼리 해결을 하시는 게 모두를 위해서 더 좋지 않나.
그렇죠. 갈등돼요. 예, 예. 맞아요. 음, 차라리. 음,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자칫하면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서로 아무도 잘못하는 사람이 없는데 사이가 틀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이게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도저히 이게 호의도 있고 지금 불편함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예. 네.
견주어 봤을 때 뭐 이런 좋은 부분보다 불편한 게 너무 더 커서 안 되겠다 하면은 중단하는 것도 사실은 하나의 방법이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지금 뭐 어떤 다른 자극 이게 그게 이제 시어머니가 지금 되신 건데 이 근본적으로 좀 뭔가 힘들고, 예, 뭔가 이렇게 좀 지치고 이런 마음을 이제 어루만지지 않으신다면 이건 지금 정말 이제 단편적인 거예요.
네. 음. 음. 네.
지금 당장 마주치고 맞닥뜨리는 자극이 시어머니라서 그런 거지 근본적인 문제 해결 안 되면 예를 들어 남편이랑 지지고 볶고 한다.
음. 네.
그럼 또 남편한테 이런 불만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조금 이렇게 좀 지친 마음을 조금 회복하는 그런 시간도 조금 필요하실 것 같고.
음. 그리고 이게 일단 내 가족이 아니니까 일단 1차적으로 좀 불편하시고 그리고 모든 게 지금 다 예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제 친구가 아기를 지금 2명을 키우고 있는데 친정 어머니께서 3일 오시고 그리고 시부모님께서 이틀 오세요.
음. 맞아요. 네. 예.
그렇게 이제 주말은 부부가 이제 아이를 보고 그렇게 하는데 제 친구가 물론 성격도 좋기는 하지만 이 친구는 그냥 초반부터 많이 내려놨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편하게 하는 거예요.
음. <laughs>
어머니 그냥 저 지금 너무 피곤해서 저 좀 들어가서 잘게요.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너무 피곤하면 아기 좀 자고 있거나 이렇게 할 때 그냥 자기 좀 쉬고 그리고 뭐 어머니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 먹으라고 막 하시면 어머니 저 원래 아침 안 먹어요.
어. 음.
<laughs> 저 지금 조금만 더 자고 애기랑 좀 자면 이제 애기랑 또 잘 놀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해서 그냥 편하게 그렇게 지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리둥절하셨겠죠.
좋죠 뭐.
왜냐면 저희도 처음에 그 얘기 듣고 뭐야, 가능해?
<laughs> 저렇게까지 한다고?
막 이랬었는데 결국 그 친구한테도 전혀 악의가 없고, 예, 어머니가 도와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또 잘 지내려고 하니까, 뭐 처음에 조금만 그 어색한 적응기만 지나니까 너무 행복한 육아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음.
그래서 하나 더 낳았어요.
<laughs> 오, 그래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시어머니를 위해서 그만 <laughs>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다, 양가 부모님들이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쉽지 않겠고 또 다 성격에 또 차이가 있으니까 다 똑같진 않겠지만 조금 도움 받기로 하신 거면 좀 마음 편하게 좀 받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맞아요. 예. 편안하게. 맞아요.
예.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 뭐 시가든 처가든 하여간 혼인으로 맺어진 가족이잖아요.
음,
정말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남은 일평생 가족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조금 불편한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 충분히 상호 조율될 수 있는 관계예요.
음,
남이랑 가족이 다른 게 그런 부분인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이렇게 뭐 이야기하고 또 그러면 상대방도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또 수긍하고 뭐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그 예를 들어서 이 시어머니가 그 밥 했는데 애기 울어서 갔다 왔더니 상을 치워놨다 뭐 이런 상황에서 좀 섭섭하다고 느끼셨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음,
가끔 형제 있는 집에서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나는 내가 이제 둘째, 셋째 중에 둘째인데 나 아직 밥을 안 먹었는데 엄마가 첫째 형만 <laughs> 밥상 차려주고 형 다 먹으니까 밥상 치워버렸다 이렇게 하면은 똑같은 자식이고 똑같은 부모 자식 간에도 섭섭하거나 이럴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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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이게 충분히 가족 간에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면 어머니 섭섭해요. 저 밥도 안 먹었는데.
음. 아니 다음번에 갈 때 저 오기 전까지 먼저 먹지 마세요.
<laughs> <laughs> 먹지 마세요.
<laughs> 치우지 마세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뭐 이렇게 하는지.
뭐 한다든 물론 이제 그건 이제 쉽지 않겠지만 이걸 너무 이게 심각한 스트레스 요인이라고 생각하면 생각하실수록 더 정말로 심각한 문제가 돼요.
쉽지 않겠죠. 예.
왜냐면 이 사연자분이 내가 지금 이걸로 정신과 상담 받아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음.
물론 뭐 상담 받는 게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 이전에 먼저 앞서서 이렇게 조금 더 편해지고 서로 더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또 노력해 보시고, 그런데도 영 내가 뭐 너무 힘이 들다 이렇게 하면 뭐 상담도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영 진짜 아예 원천 차단이죠.
음. 음. 네. 음. 음.
아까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비교해서 견주어 봐가지고 그게 너무 큰 스트레스 요인이다 이렇게 하면은 한동안 잠시 도움을 좀 받는 거를 뭐 미룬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쵸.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요런 사연, 그래서 조금 애매한, <laughs> 조금 모호한, 이런 사연 한번 같이 꼬꼬부부로 다뤄봤고요.
네. 음. 네. 네.
오늘 이제 꼬꼬부부 마치면서 우리 변호사님이랑 저랑 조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음. 그러게요.
<laughs> 지금 우리 이제 뒷방, 이제 예, 얼마 전에 이제 또 10만 되고 해서 좋은 일 많았잖아요.
법대로 해. 네.
그리고 우리 이제 변호사님이랑 지금 채 1년 안 됐죠.
그쵸. 우리 작년 여름에부터 했으니까요.
예. 작년 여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법대로 해, 그리고 이제 뭐 꼬꼬부부 이렇게 하면서 이제 뒷방 오리지널 코너였죠.
예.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한번 쭉 같이 살펴보고 준비하고 이랬어요.
음.
그래서 이제 10만을 맞이한 이 시점에서 조금 <laughs> 재정비, <laughs> 10만 이벤트로 조금 재정비도 이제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논의들이 좀 나왔어요.
<laughs> 10만 이벤트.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지금까지는 이제 법대로의 시즌 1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시즌 1 이제 지금까지 해서 좀 정리하고 또 저희가 또 새로운 내용들, 뭐 더 좋은 구성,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더 관심 가지고 보실 수 있는 주제들 이런 것들로 조금 우리 송 변호사님이랑 또 피디님들이랑 이렇게 좀 같이 고민 좀 해보고 또 이렇게 짜서 시즌 2로 더 나아진 모습으로 좀 찾아뵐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저도 일단 뭐 너무 짧다면 짧고 뭐 길다면 긴 시간이었지만 사실 처음 이런 걸 해봐서 부족한 부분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다 한결같이 너무 따뜻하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제가 드린 것보다 너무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한 번도 카메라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재판 빼고 해볼 <laughs> 경험조차도 없었던 그런 저한테 이렇게 너무 좋은 채널에 한 코너를 과감하게 <laughs> 맡겨주신 우리 피디님들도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 우리 홍 박사님 저의 파트너셨는데 제가 너무 많이 몰라서 또 답답하셨을 텐데도 한결같이 친절하고 편안하게 해주셔서 제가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래서 또 다음번에 좋은 기회가 또 있으면 또 만나 뵈면 또 좋고 또 사람 인연이 쉽게 끊어지지 않는 거니까 언제 어디서든 어떤 모습으로든 또 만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예, 맞아요. 여러분들 송사 있으면 우리 송 변호사님 지금 오늘도 엄청 바쁘세요.
예. <laughs> 네.
엄청 유능하신 우리 변호사님 송사 있으면 우리 변호사님한테 꼭 연락해 주시기를.
<laughs> 아닙니다. 예, 편하게 상담도 괜찮습니다. 예, 상담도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시고 <laughs> 그리고 좀 항상 건강이 사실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하시고 다 하시는 일 승승장구하시고 또 항상 가시는 걸음걸음 늘 행복하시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맞아요. 예. 네. 아니, 변호사님 우리 영영 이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영영 이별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시즌 마무리하는 이제 좀 그런 취지로 우리
네, 또 기회가 돼서 뵙게 되면 또 좋죠. 예.
예, 이렇게 이제 인사 한번 마무리 인사드리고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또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